4월 9일 수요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계속 이어갑니다. 저는 지성서 목사입니다. 이 묵상은 사순절 3주 동안 말씀의 여정, 자기 십자가를 지고 시리즈입니다. 이번 주 우리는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단순히 병자를 고치고 가난한 이들을 먹이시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사랑은 행동으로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참된 말씀으로 완성됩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로 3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그 진리는 사람을 자유롭게 하는 능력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친 진리는 어려운 철학이 아닙니다. 종교적 이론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신다라는 복음이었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초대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고난과 고통을 묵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삶 전체가 우리에게 가르침이 되어 죄의 자리에서 자유로 또 하나님께로 이끄는 진리, 사랑의 진리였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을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 위에 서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고 있습니까? 우리는 진리를 아는 자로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 앞에 제 삶이 머물게 하옵소서. 진리가 저를 자유하게 하심을 믿고 스스로를 묶고 있는 거짓된 생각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아름다운 빛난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예수님의 사랑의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